I feel the attraction burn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하루입니다. 지금 초점이 잘 잡히고 있으려나? 너무 오랜만에 영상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사를 하고 나서 모카무스 영상 하나 올리고 지금 영상이 좀 깜깜했었는데 그 이유를 조금 풀어드리면서 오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두 번째 찍고 있는 거긴 한데요. 좀 늦었지만 오늘은 신상을 가지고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겁니다. 진짜 브랜드에서 새로 만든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도 있고 저의 메이크업 존에 새로 들어온 제품들도 있고 한마디로 기존에 있던 템들과 신상템들을 섞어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보겠다 이 말입니다. 렌즈를 먼저 껴줄 건데요. 렌즈는 이거 단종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서비스로 받아가지고 그냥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쿨한 메이크업 해줄 거거든요. 제가 또 빠져버린 팔레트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팔레트를 사용해가지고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 오늘은 약간 펄을 조금 사용해가지고 좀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약간 색조 위주의 메이크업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거 연작 베이스 프랩 사용해가지고 피부에 베이스를 한 겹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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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연작이 원래 살 계획은 없었거든요. 근데 같이 일하시는 분 지인이 일본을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면세템으로 이 연작을 싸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저도 사보고 싶고 너무 구매하고 싶은 욕심에 그럼 저도 혹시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대신 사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제 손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샘물 물크림도 있잖아요. 그거랑 얘랑 조금 비교를 해드리자면 둘 다 일단 피부 화장이 진짜 잘 먹게 도와주는 제품은 맞습니다. 정샘물은 살짝의 유분기가 도는 그런 마무리감이고요. 얘는 딱 수분 느낌이어가지고 얇고 진짜 산뜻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샘물을 잘못 사용하면 약간 번들거림? 그런 게 살짝 보여요. 요거는 그냥 산뜻한 느낌으로 끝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번들거림이 그렇게 심하거나 뭐 유분처럼 빡하게 보인다거나 그런 제품이 딱히 없었습니다. 오늘 베이스는 에뛰드 클라우드 필터 쿠션 포슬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미 이거에 대한 리뷰 후기 영상이 제 유튜브 영상에 올라갔는데요. 사실 그 영상은 제가 진짜 메이크업 영상을 찍고 있다가 리뷰를 한 영상인데 어쩌다 보니까 그 영상이 폐기가 돼버려가지고 뭐라도 건져야겠다 라는 심정으로 그 부분만 따로 해가지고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자세하게 보여드리지 못한 점에 대해서 너무 죄송스럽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잘 오늘 또 다시 가져와 봤습니다. 아, 말 그대로 진짜 피부 뽀얗게 만들어주면서 피부가 딱 아이돌스러운 느낌으로 만들어주긴 해요. 근데 역시 단점은 커버력이 약하다. 커버력이 강한 제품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약간 흉터나 약간 트러블 있으신 분들이 사용했을 때는 따로 컨실러가 필요한 그런 쿠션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얇고 가볍게 올라가요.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커버력만 진짜 살짝 높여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일단 반반 커버를 보여드리자면 이게 지금 제가 쿠션을 바른 거고 이게 저의 원래 피부입니다. 이게 지금 커버를 한 부분인데 이게 조명 때문에 지금 조금 커버가 잘 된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명을 끄면은 보시다시피 붉은기라던가 흉터 같은 부분들이 조금 많이 보이죠? 커버력이 센 제품은 아니다. 제 후기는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이게 근데 사람마다 좀 차이가 크다 보니까 피부에 진짜 잘 맞는 분도 계시고 또 피부에 안 맞는 분도 계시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좀 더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연작을 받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피부가 진짜 기깔나게 잘 먹는다 지금. 자, 여러분 이렇게 해준 다음에 컨실러 사용해가지고 부분적으로 또 커버해줄게요. 요거 삐아의 약간 스파츌라로 된 컨실러 있거든요. 요거 사용해줄게요. 제가 영상 폐기에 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진짜 영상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폐기되는 경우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영상이 제가 좀 많아요. 따로 폴더를 만들어야 할 정도로 진짜 양이 많거든요. 옛날부터 해가지고. 루나에서 미디움 피치 사용해가지고 다크서클 가려줄게요. 원래도 딸기 메이크업 올리려 했었는데 문제가 생겨가지고 못 올리고 또 지금 재촬영하고 있는 이 영상, 원본 영상이 초점이 다 날아가서 못 올리고 또 무슨 다른 영상 하나를 찍었는데 그것도 지금 초점이 다 날아가서 못 올리고 그럴 때도 있어가지고 진짜 빡쳤던 적이 정말 많아요. 하면서 계속 드는 생각, 아, 유튜브 하기 정말 힘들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약간 이러면서 다시 영상을 맨날 찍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 영상들 중에서 다시 재촬영하는 영상들도 몇 개 있었을 거고 아, 그냥 이건 넘기자라고 생각하면서 올렸던 영상도 몇 개 있어요. 무튼 제 영상이 뜨문뜨문 올라오고 또 많이 안 올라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 여러분 그리고 쉐딩을 해줄 건데 오늘 쉐딩은 요거 롬앤 사용해줄게요. 제일 옅은 컬러로 여기 앞쪽에. 지금도 제일 간절하게 드는 생각이 뭔지 아세요? 제발 초점이 나가지 마라. 아 진짜 초점 나갈 때마다 멘탈이 바사삭. 턱 쉐딩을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터 컬러로 여기 이렇게 지나가줄게요. 눈썹을 후다닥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말했나? 안 했나? 네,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약간 저의 의지도 있지만 의료계의 도움을 살짝 받아가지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요. 페리페라 스피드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애쉬 브라운 요거 사용해줄게요.
저 지금 한 4kg 정도가 빠졌거든요. 설날 때 92kg를 찍긴 했는데 지금이 86.9니까 대략 4kg 정도가 빠진 거겠죠? 4, 5kg 정도가? 낮에 한 끼를 일반식으로 먹고 나머지 두 끼를 약간 다이어트식으로 먹고 있어서 빠지는 것 같기도 해요. 요즘에 애교살 그림자를 이 데이지크 무드 슬림 라이너 05 무드 브라운으로 잘 넣어주고 있거든요. 이걸로 애교살 먼저 좀 잡아줄게요. 오늘은 약간 일자 되는 느낌으로. 제가 다이어트 2주 정도 했는데 2주 만에 한 4kg 정도가 빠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약간 지금 지방이 빠지는 건지 수분이 빠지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매주 한의원 가서 인바디 재니까 뭐 선생님이 따로 말한 건 없어서 잘 빠지고 있다는 거겠죠? 아무튼 그렇게 생각할래요, 그냥. 언더는 컨실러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밝혀줄게요. 이제 섀도우를 해줄 건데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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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찐템 가져와봤거든요. 바로 루미르 팔레트인데요. 제품이 이렇게 있는데 이 컬러들이 너무 이쁘단 말이죠. 특히 여기 보이는 이 펄들이 진짜 미쳐가지고 제가 진짜 요즘에 너무너무 취향 저격당해서 사용하고 있는 팔레트입니다. 줄의 첫 번째 컬러로 베이스 잡아줄게요. 근데 사실 여기에 있는 이 컬러들로 베이스 올리면 제 눈에는 살짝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 올린 다음에 홀리카 홀리카 섀도우에 이거 핑키드라는 컬러 있거든요. 이거를 위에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한 번 더 올려줘요. 제 눈에 약간 딱 핑크 베이스로 올리기 딱 괜찮은 컬러여가지고 약간 좀 다른 섀도우들에 있는 베이스가 좀 진하다 하면은 이 컬러 얹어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 정도가 좀 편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 정도로 해줄게요. 딱 이렇게 올리면 되거든요. 여기 있는 두 번째 컬러 사용해가지고 눈 중앙에 한 번 더 포인트로 얹어줄게요. 이게 약간의 쉬머 느낌이거든요. 자잘구리하게 약간 좀 반짝이는 그런 펄들이 딱 보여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두 컬러 섞어가지고 음영을 조금 잡아주도록 할게요. 같은 컬러로 그냥 쌍꺼풀 라인에 한번 음영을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 얹어주고 첫 번째 컬러랑 두 번째 컬러 섞어가지고 애교살에 한번 올려줄게요. 뒤에까지 연결되도록 해줍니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면 됩니다. 제일 끝에 컬러 사용해가지고 이 점막하고 가깝게 채워줄게요. 이게 진짜 라이너 풀기도 좋은 컬러거든요. 라이너 풀기도 좋은데 라이너 그리기도 좋은 컬러. 이러고 눈 앞쪽에 살짝 튀어줄게요. 여기 두 색깔 섞어가지고 눈 앞머리 쪽에 살짝 앞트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컬러랑 아까 중간에 음영 넣었던 컬러들 사용해서 살 부분에 살짝 더 터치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애교살이 빡 살아나는 느낌이거든요. 제가 아직 삼각존을 안 채워가지고 삼각존을 채워줄 건데요. 일단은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뒤쪽으로 연결되게 이런 느낌으로 조금 마지막 컬러 섞어서 해줄게요.
이러니까 확실하게 티가 나긴 한다. 이런 느낌으로 딱 삼각존까지 채워주고 애교살. 눈 앞에까지 애교살 연결하게 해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눈을 완전히 키워줍니다. 오늘 오랜만에 도전해보고 싶은 라이너가 새로 생겨가지고 그거 가져와봤어요. 바로 프로에이 청담 아이라이너인데요. 여러분 이거 제가 오랫동안 사놓고 안 썼던 템이거든요. 왜냐면 제가 리퀴드 타입을 잘 쓸 줄을 모르는데 이게 예전에 한번 딱 하고 나갔는데 너무 지속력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가져와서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살짝 쿵만 덜어서 이런 아주 플랫한 약간 브러쉬 있거든요. 이런 걸로 사용해주면 될 것 같아요. 눈 점막부터 여기서 일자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완전 깔끔! 약간 좀 뭉쳤다 싶으면 이런 얇은 면봉으로 샥 걷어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일단 이 브러쉬 자체가 얇고 샥 끓여지는 제품이어가지고 굳이 면봉으로 따로 빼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단점이 하나 있자면 이 제품은 빠르게 하고 싶을 땐 못하는 제품이다. 진짜 딱 이렇게 정성스럽게 촬영할 때만 가능한 제품. 마지막 컬러 사용해서 아이라인 한번 스머징 해줄게요. 이런 느낌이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오늘 눈화장 이쁜데? 이렇게 해주고 이제 애교살을 해줄 건데요. 여기 있는 이 컬러가 애교살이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부터 시작해서 뒤에까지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딱 봤을 때 반짝반짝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딱 은은하게 밝혀줘가지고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컬러로 눈 앞머리도 해줄게요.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컬러랑 두 번째 컬러 섞어가지고 이 가운데다 살짝쿵만 해줄게요. 얘네가 입자가 좀 더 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전체적인 거 말고 좀 포인트 되는 가운데 부분 해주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컬러로 눈 전체적인 거. 어머 근데 너무 너무 예쁘다. 진짜 소량만 올려도 되거든요, 여러분. 제가 양 조절을 좀 잘못해서 이게 잔뜩 올려버렸는데 소량만 해도 괜찮습니다. 요 반짝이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반짝이는 이 느낌 보이시려나? 조명 끄면은 이렇거든요? 요 느낌이 보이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어느 정도 섀도우는 끝이 났고 저는 이제 속눈썹을 조금 찝어주고 마스카라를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속눈썹까지 해주고 왔는데 속눈썹 하면은 약간 좀 부족해 보이는 게 보여가지고 삼각존을 조금만 더 트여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해주면 되고요. 블러셔는 오랜만에 요거! 여기에 제일 첫 번째 컬러 이 베이스 컬러를 전체적으로 한번 두드려줄게요. 이 애교살 있는 이 컬러하고 조금 잘 어울려지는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 이제 약간 여기 위에다가 이글리스 올오버 블러셔 09 페이브라는 컬러인데 이걸 가운데 쪽에 올려도 이쁠 것 같아요. 이거를 전체적으로 하면 좀 섞이는 느낌? 이쁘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블러셔가 되거든요. 살짝 묻혀서 여기 콧대. 뭔가 조금 색이 있어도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13호를 여기 가운데 포인트로 조금 이렇게 얹어줬습니다. 오늘의 립은 무엇일까?
Lip base로는 딘토 Blur Glowy lip tint 이거 발라줄게요. 이거 페리페라 잉크무드 Glowy Tint 32번 안으로 발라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 얼굴에 살짝 유분기가 도는 것 같아가지고 파우더 한번 처리하고 메이크업을 완성시켜줄게요. 오늘 파우더는 가볍게 하려고 이거 픽서펙트 이거 가져왔어요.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이 전부 다 끝이 났고 저는 이제 머리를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머리까지 좀 단정하게 해주고 왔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약간 이런 핑크핑크한 느낌을 살려가지고 저의 요즘 최애템, 요즘 신상템 약간 이런 걸 섞어가지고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거든요. 오늘 제품에서 제일 추천드리는 제품을 하나 꼽자면 저는 단연코 이 루미르 팔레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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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려요. 특히 까마귀 분들이시라면, 코덕인 까마귀 분들이시라면 이거 꼭꼭꼭 사시길 바랍니다. 이 펄감이 진짜 카메라에 안 담기는데 진짜 이쁘니까, 어머 내가 나오네? 진짜 이쁘니까 꼭 한번 올리브영에 있으니까 테스트 해보시고 소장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더 입술이 쿨한 느낌이었으면 이쁠 것 같은데 색깔을 조금 바꿔볼까? 이게 어떤 컬러냐면 이 컬러거든요. 요즘에 데이지크 워터블러 틴트 10호 스윗 모브가 좀 약간 톤 다운을 차분하게 시켜주는 것 같아서 잘 바르고 있었는데 오늘도 이거를 한번 사용해줘봤어요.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게 만나도록 해요. 그러면 안녕!
I feel the attraction burning slowly, slowly, like a lit cigarette.